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에서의 전신 시퀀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petition은 조금 더 증가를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 3회에서 5회 정도만 반복을 하는 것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양손으로 shoulder rest를 잡아주신 다음에 두 다리를 leg top으로 들어줍니다. 앞으로 뻗었다가 다시 접는 동작이에요. 자, 이때 최대한 중립 유지해 주시면서 무릎을 90도로 접었다가 앞쪽으로 뻗어줍니다. 뻗을 때는 좌골 뒤쪽을 하나로 모아준다 생각하면서 고관절 뒤쪽까지도 힘을 쓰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젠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 lower and lift 동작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houlder rest는 위로 뽑는다기보다 겨드랑이를 조여내서 내 팔꿈치를 발끝 방향으로 더 끌어내린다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아랫배와 윗배 모두 힘을 유지. 자, 이제는 rollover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능하다면 더 내려가셔도 되고 저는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두 다리를 열어주신 다음에 천천히 하나씩. 그래서 처음에 rollover를 할 때 척추에서의 가동성 그리고 햄스트링의 가동성을 생각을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다리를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굳이 발가락이 바닥에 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내려올 때 너무 허벅지가 가슴으로 가까워지지 않도록 그 간격을 유지를 한다 생각하면서 끌고 내려와 주실 거예요. 자, 이제는 다리를 천장으로 한번 들어 올려서 jackknife. 자, 이 상태에서 괄약근 뒤쪽에 힘을 유지, 허벅지 뒤 아랫배 힘을 유지하며 최대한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시 엉덩이 뒤쪽 햄스트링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보고 그 각도를 유지하면서 내려오는 jackknife. 자, 이제는 무릎을 접어주셨다가 양손으로 다시 shoulder rest를 잡기를 유지를 해주실 거고요. 무릎을 애매하게 펴보실 거예요. 그래서 90도보다 조금 더 길게 뻗어주신 상태에서 두 다리를 한번 내려봅니다. 그래서 좌골 뒤쪽, 엉덩이 뒤쪽에 이렇게 내릴 때 힘이 들어가는지를 체크. 그러니까 아랫배뿐만 아니라 여기도 같이 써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상체가 올라온 상태에서 single leg stretch를 가볼게요. 다리를 많이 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허벅지 뒤쪽 힘과 아랫배 힘을 연결을 시킬 수가 있으면 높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최대한 올라오신 상태에서 single leg stretch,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아까보다 조금 더 당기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90도를 유지했거든요. 자, 이제는 시저.
양손 머리 뒤에 받쳐주시고 criss cross 복부 운동을 쭉 이어갔습니다. 천천히 머리를 바닥으로 내려 놓으셨다가 자, 이제는 조심히 옆으로 굴러서 일어나 주신 다음에 박스를 세팅을 할 거예요. 박스를 가지고 오셔서 long 박스로 세로로 길게 두실게요. 지금 앞쪽 면 복부를 쓰고 그리고 flexion 동작이 주를 이루었잖아요. 자, 이제는 extension, 신전 동작들로 등 뒤쪽과 우리 하체 뒤쪽과 후면의 근육을 모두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박스 바깥으로 나올 수 있도록 살짝 앞쪽으로 나오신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손은 그냥 바닥을 편안하게 짚어주실 거고요. 완전히 머리를 떨궈서 바닥으로 동그랗게 척추를 풀어주셨다가 다리 한쪽에 힘, 괄약근의 힘, 하체 힘을 유지를 하고 중립까지 먼저 올라와요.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살짝 바닥을 당긴다 생각하면서 baby swan 올라옵니다. 다시 중립, 그리고 flexion. 그러니까 flexion과 neutral, extension을 왔다 갔다 반복을 해보실 거예요. 다시 중립을 지나서 flexion까지 내려갔습니다. 어깨를 끌어내리고 목 길게 뽑고 올라와서 신전, 내려와서 중립을 맞추고 양손을 발끝 방향으로 뻗어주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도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손이 바닥을 지지하지 않고 여기서도 중립과 신전을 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건데 팔이 그걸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내려갈 때는 arm movement가 살짝 internal로 갔다가 중립 지나 올라갈 때는 external 외회전으로 돌려주시고 다시 중립 그리고 flexion. Neutral 지나서 extension 갈 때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눌러주신다고 생각. 거기서도 한번 크게 원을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척추의 모양은 그대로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팔만 원을 크게 그려주시는 거죠. 내려가지 않도록 높이를 유지를 해주시고, 자, 이제는 중립까지 내려오신 다음에 여기서도 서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팔만 더 신전을 시키셔서 새끼손날로 천장을 누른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어깨 입장에서는 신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삼두와 광배를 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앞에 있는 이제 스트랩을 잡아주실 거예요. 뭉텅이로 앞쪽을 잡아준다고 생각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 중립까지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pulling 당겨주실 거예요. 다시 돌아왔다가 엉덩이 쪽으로 팔을 쭉 당겨요. 그러니까 사실은 팔을 당긴다라기보다 목을 앞쪽으로 쑥 빼내서 내가 앞으로 나아간다. 앞에 있는 구멍으로 내가 쏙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팔 힘으로만 당기는 동작이 아니라는 거. 자, 이제는 신전도 함께 해볼게요. 그러니까 pulling strap을 하시면서 척추가 같이 신전을 해주시는 거. 이제는 삼두 tricep extension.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셨어요. 앞에 스트랩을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옆으로 돌아서 왼쪽 면이 위로 갈 수 있게 side lying을 해주세요. 오른쪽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실 거고요. 여기서 힙 abduction. 그리고 나서 서클. 그럼 고관절 입장에서는 circumduction. 사실상 이거는 물론 당연히 중둔근이 사용이 되지만 그거의 포인트라기보다 서클을 그리는 동안에 내가 상체 안정화를 할 수 있는가가 되는 거예요. 자, 무릎을 이제 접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왼다리를 쭉 뻗어봅니다. 고관절을 접었다가 펼쳐주기. 이제는 상체가 바닥을 향해서 돌아주신 다음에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여기서도 힙 extension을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상체도 extension이고 그리고 고관절에서도 extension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겁니다. 더 올라와서 손바닥으로 박스를 짚고 여기서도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셔서 방금 사용하셨던 왼쪽 고관절 뒤쪽 라인을 스트레칭 먼저 해줄게요. 이제 다시 한번 엎드려 주신 다음에 T자에서 당길 수 있는 동작으로 이어갈게요. 양손으로 로프를 잡아주신 다음에 Y자에서 시작을 해서 발끝 방향으로, 아까 전에는 아래를 긁어서 발끝으로 보냈잖아요. 이번에는 Y자에서 시작을 해서 발끝으로 크게 원을 그립니다. 그래서 팔 높이가 박스 이하로 낮아지지 않아요. 신전까지 함께 할 수 있겠죠? 신전 상태에서 크게 서클을 그립니다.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한번 스트랩을 내려놔 주시고 옆으로 돌아서 사이드 동작할 거예요. 아까처럼 힙 abduction 먼저. 그리고 서클, reverse. 무릎을 접어서 고관절과 무릎을 접었다가 펼쳐주는 extension 동작. 천천히 내렸다가 양쪽 손바닥으로 carriage를 짚고 baby swan으로 올라와서 다시 한번 고관절 들어주고 그리고 손으로 박스를 짚어서 swan 만들어주고 여기서도 extension. 조심히 바닥으로 내려와서 스트레칭까지. 오늘 시퀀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